안녕하세요. 소문난 발음 선생입니다. 오늘은 stress, 즉 강세에 대해서 배우겠는데요. 뭐 여러 가지 배울 점이 많지만 stress로 인한 모음 길이의 변화, 그리고 그 모음 길이의 변화가 다른 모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배우겠는데요. 일단 stress가 중요한 것은 stress를 잘 두어야지만 의미 전달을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ake away 또는 take away 두 가지가 있는데요. What's the takeaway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배울 점이 무엇인가. 예를 들어서 수업을 좀 오랫동안 했는데 선생님이 수업 끝에 가서 아, 그럼 오늘 배울 점이 무엇이었나요? 라고 그 요점을 학생들에게 말해주세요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take away 하면은 오늘의 배울 점이 무엇인가. 하지만 take away 라는 것은 take away, 무엇을 뺏어가다라는 뜻도 되죠. He took away my phone. Took away. 모음의 길이에 대해서 한번 어떤 영향을 주는지 공부하기로 하죠. Longing, 그리워하다. Longing. 그래서 일단 longing 하면은 이 첫 아 소리가 좀 더 길게 발음되고 ing은 좀 더 짧게 발음되죠. 그리고 long이 약간 크게 들리고요. Branches, 나뭇가지. Again, 이때는 두 번째 모음에 stress가 오죠. 그래서 아, stress를 받지 않으니까 모음이 약하게 들리죠. 그래서 uh, again, nothing, reason. 이 son이라는 단어가 따로 발음하면 sun인데 같은 스펠링이지만 stress를 받지 않으니까 sun으로 들리죠. Reason, reason. 그 다음에 together. 우리말로는 together라고 할 수 있지만 stress가 이음절에 있기 때문에 together, t, t, together. 그래서 stress를 받지 않는 모음들은 이렇게 약한 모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발음이 짧아지고요. stress를 받는 모음은 길죠. Together, forever. 자, camera, 카메라라고 하시죠. 삼음절인데 camera. 근데 첫 음절이 stress가 오니까 첫 음절 모음이 길어지면서 cam, 두 번째 모음이 바로 옆에 있는 모음이 사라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camera라고 해도 되지만 camera, camera. 아 소리가 늘어나니까 중간에 있는 모음이 줄어들면서 완전히 소멸되는 소리죠. Camera.
Camera. 그 다음에 happily, happily. 삼음절인데 에 소리가 길어지면서 에 소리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happily, happily. Business 삼음절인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비즈니스 뭐 사음절로 발음하죠. 그렇지만 business 삼음절인데 에 소리가 길어지면서 두 번째 모음이 아예 없어집니다. 그래서 business, business. 이 세 단어만 이렇게 될까요? 자, 첫 번째 그룹은 원래 삼음절인데 이음절로 변경되는 어, 그런 현상이 있고, 여기서는 사음절인데 삼음절로 줄어드는 그 모음 축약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Family인데 family, marvelous, similar, definite, evening, listening, national, opening, personal, average, bravery, cultural, every, factory, gallery, general, history, memory, separate. 그 다음에 사음절인데 삼음절로 축약됩니다. Especially 사음절인데 especially. 그래서 여기서는 stress가 어, 이음절에 오죠. 그래서 이 stress를 받는 모음 옆에 있는 모음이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Especially, exceptional, traditional, discovery, original. 네, 수고하셨습니다.